안녕하십니까. 복싱은 원펀치 승부사 원우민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다시 원펀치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국내 3사 헤드기어를 오늘 한번 모셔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면 헤비히터, 에이펙스, 투이스코 이렇게 세 개를 제가 한번 쓰고 맞아볼 거예요. 오랜만에 또 맞아볼 건데 오늘 그래서 또 강력한, 또 우리 체육관의 강력한 핵주먹을 자랑하는 3명의 선수를 제가 모집했습니다. 3명을 세워놨어요. 무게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3명한테 다 맞아보고 어떤 헤드기어가 방어력이 괜찮은지 저의 객관적인 판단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선수들이 준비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선수입니다. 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인사해. 아, 네. 이 친구는 얘 캐릭터 뭐였지? 피카츄? 아, 피카츄예요. 파브로 스파링 보시면 피카츄. 나이 9세. 복싱 경력 1년. 저희 체육관 플랭크 최고 신기록 보유자. 플랭크를 12분 동안 하는 친구입니다. 굉장한 친구죠. 자, 이 친구에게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어요.
첫 번째 헤드기어는 투이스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애기들이 때리는데 뭐 마우스피스 안 해도 되겠죠 뭐. 맞아봐야 얼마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하는 건데. 자, 준비됐어? 자,
근데 엄청 커.
너 어디로 때리고 싶어? 때리고 싶은 대로 오른손으로? 자, 그럼 좋아. 그러면 오른손으로 스트레이트를. 알았지? 그렇지. 스트레이트 때리면 되는 건데, 자, 여기야. 여기 커트 잘 나오게.
네네.
알았지? 자, 여기 딱 반대, 딱 스트레이트 때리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때리는 거야. 알았지? 세게 때려야 돼. 알았지? 알았지? <laughs> 앞에만 쓰면 무서워. 자, 간다.
그러니까.
자, 네가 하나, 둘, 셋 둘래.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 때리지 말고, 여기 앞부분을 때린다 생각해. 알았지? 손 안 다치게. 여기를 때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오, 야, 너네한테 못 맞겠는데? 와, 씨, 친구만. 오케이, 1번. 자, 두 번째는 이제 에이펙스 해보겠습니다. 9살짜리가 때리는데 코가 지금 코에 살짝, 살짝 느낌이 오고 있어요, 지금. 투이스코. 아무튼 그래도 방어력은 나쁘지 않았다. 오, 자, 에이펙스 들어갑니다, 에이펙스. 아, 오른손 똑같이. 계속 오른손 그렇지. 자, 갑니다. 오른손 때리는 거, 여기 때리면 돼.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여기 말고, 이마 때리지 말고 여기. 이마를 때리면 안 아파요. 아, 여기 딱 때려. 코가 보호되는지. 하나! 다시. 여기 맞은 것 같아. 여기 밑에를 때려봐. 오케이. 오케이. 정말 빨리. 자, 세 번째 헤비히터 갑니다. 헤비히터.
이게 제일 큰 것 같아.
자, 세 번째 헤비히터 갑니다. 자, 스트레이트 간다. 스트레이트. 자, 빠르게 가겠습니다. 하나! 아! 아, 오케이, 좋았어. 괜찮아.
행복해.
오케이, 자, 9살짜리가 때린 스트레이트에 대한 방어력을 냉정하게 평가한다면, 9살짜리여서 괜찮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헤드기어의 사이즈에 따른 코에 데미지가 올 것 같기도 해요. 이 딱 맞는 거는 확실히 좀 보호가 되는데, 헤비히터는 저한테 약간 좀 컸는데, 살짝 지금 크니까 코 쪽에 좀 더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자, 다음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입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네. 자, 이 친구는 뮤. 파브로 스파링도 뮤입니다. 뮤. 피카츄와 스파링을 했던 경력 있죠. 이 친구. 제가 원래 이 친구 다음으로도 세 번째 선수까지 준비를 해놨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친구까지만 하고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친구는 맞으면 제 코뼈가 부러질 것 같아서 이 친구까지만 하고 오늘 실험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근데 뭐 마우스피스 안 해도 되겠죠 뭐. 이 친구는 3학년입니다. 3학년 여성, 3학년 여자 학생에게 첫 번째 투이스코부터 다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까이 와서 확대 잘 찍어야 잘 찍어. 이마 때리지 말고 딱 여기 때린다고 생각해, 알지? 하나, 둘, 셋. 아, 야, 잠깐만. 야, 야, 야! 스트레이트를 때려야지. 죽이려고 하면 어떡해. 이렇게 나왔어, 지금. 아, 이렇게 때리면 안 돼. 그렇게 때리면 안 돼. 관장이 부러지잖아. 나 무서워, 지금 방금 피했지. 그러면 안 돼, 너. 아씨. 여기만 이렇게 딱 그냥 스트레이트 잘했지. 스트레이트야. 두 번 때리면 안 돼. 아이씨, 잠깐만. 아, 잠깐만. 에.
아니, 미안해. 에이! 아우! 화살 때린 거지? 그만하자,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아니, 야, 아니, 찍어봐, 아니. 일단, 아니야, 끊지 말고. 제 코가 두 번 수술했던 코라 더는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 되겠어요. 하지만 의미가 없어요. 자, 얼굴 정면으로 맞으면 안 돼. 알았지? 얘들아. 여기로 맞으면 안 돼. 이마로 맞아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헤드기어는 완전히 다 보호가 될 수 없어요, 사실. 네, 여러분, 미친 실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